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는 overlay view에 대한, 오버레이에 대한 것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오버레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어셈블리 표현에서 보면 위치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런 겁니다. 이 어셈블리에서 보면은 그 위치를 봤을 때 이 실린더가 전진을 했을 때와 후진을 했을 때 위치를 따로따로 표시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고 싶을 때 만드는 것이 이 위치인데, 일단 위치는 우리가 아무것도 작성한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확장 버튼이 없습니다. 그죠? 확장 버튼이 없는데, 여기서 만약에 실린더가, 자, 로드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가 있고, 그 다음에 실린더가 로드가 빠져 있는 상태가 있고, 이 두 개의 위치를 만든다고 보겠습니다. 뭐 이 위치는 간단하게 보면 이 엔드 플레이트에 있는 구속 조건 146이라는 구속 조건을 146일 때하고 그 다음에 뭐 46.5일 때하고 이 두 가지로 바꿔주면 되겠죠. 바꿔주면 되긴 하는데 사실 할 때마다 이걸 바꿔주기 좀 그렇잖아요. 그죠? 할 때마다 바꿔주기 좀 그러니까 이 위치를 따로 만들어 가지고 마스터 위치하고 그 다음에 실린더가 작동했을 때 위치 두 가지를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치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면은 위치에 마스터와 위치 1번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터를 더블 클릭하면은 마스터 앞에 체크가 돼가지고 마스터 위치가 되게 되고요. 위치 1번을 더블 클릭하면은 위치 1번 앞에 체크 표시가 붙어가지고 위치 1번이 되게 됩니다. 위치 1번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뭐 지금 현재 상태로는 위치 변화를 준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는 변화가 없죠. 자, 위치 1번일 때 실린더가 전진한 위치로 바꿔볼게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적용했었던 메이트가, 자, 구속 조건이 있는 부품을 확장해서 146.5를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자, 일반적인 때하고는 달리 구속 조건을 편집하는 게 아니고요. 편집은 비활성이 되어 있고요. 재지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재지정을 클릭을 해보면은, 자, 위치 표현에서 구속 조건과 패턴과 구속 요소가 있는데, 뭐 이런 객체의 재지정에서, 자, 이런 구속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 구속 조건을 억제를, 이 위치에서는 억제를 할지 아니면은 값을 바꿔줄지를 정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값을 바꿔줘야 되니까 값에 체크한 다음에 146.5를 46.5로 바꿔버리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실린더가 쭉 빠진 상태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끝났어요. 위치 1번일 때는 실린더가 빠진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마스터를 더블 클릭을 하면은 실린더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가 되죠. 그래서 위치를 우리가 이 어셈블리에서 위치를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이 위치는 이럴 때 위치를 보고 싶다, 저럴 때 위치를 보고 싶다 할 때 이 위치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위치를 하나 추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셈블리에서 자, 위치를 만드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이 위치는 나중에 도면에서 자, overlay view를 나타낼 때 중요한 요소로 하나서 쓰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위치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